안녕하세요. <laughs> 네가 말해. 오늘은 저가 30분 동안 만든 저 종이컵 성벽을 이 초록색 비행기로 다 5번 만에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laughs> 자, 아직이에요. 시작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맨 뒤로 가세요. 아니에요. 맨 뒤로 가세요. 맨 뒤로 가세요. 자,
날리면 날린다.
빠바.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 자, 준비. 시작. 던지세요. 우, 우. 자, 첫 번째 도전이 이렇게 아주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야, 빨리 비행기 보수하세요. 자, 다시 한번 2차 도전 시작. 하나. 이거 뭐야? 야, 이게 뭐야? 튕겨서 부딪혔잖아. 이거는 무효입니다. 다시 싸우세요. 야, 다시 싸우세요. 아, 알았습니다. 그냥 해요.
세 번째 도전.
빠빰.
왜 그래 자꾸?
빠밤. 세 번째 도전 김용구 선수 시작합니다. 던져. <laughs> 아, 그냥 다시 던져, 다시 던져. 아깝다. 30분 동안 만든 건데. 어쨌든 세 번째 도전도 반 이상을 그냥 부셔버렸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도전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도전. 자, 시작! 왜 자꾸 튕겨?
몰라.
근데 거의 다 부셔졌다. 5번 만에 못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 도전.
마지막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겠습니다.
던지세요. 어? 뭐야? <laughs> 그냥 던지세요. 고. 아, 뭐야? 왜 했던 것을 다시 해?
마지막!
와! 와, 나도! <laughs> 아, 이거 언제 다쳐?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언제 다치요?